이번 영상에서는 CentOS 칠 점 팔 버전에 해당하는 이공공삼 버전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으로 CentOS 칠 점 칠 버전에 해당하는 천구백팔 버전을 설치하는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이공공삼 버전과 천구백팔 버전은 동일합니다. 따라서, 어, 오늘 설치하는 이 이공공삼 버전은 속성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 하단 설명 부분에 나온 유알엘을 클릭해서, 어, 이전 버전의 영상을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파일명만 다르니까 파일명만 감안해서 예, 설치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일단 설치를 하시려고 하게 되면 네, 일단 두 가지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이제 설치, CentOS 칠을 설치할 이제 가상 머신을 이제 를 만들어 두셔야 되고요. 혹시 안 만드셨으면 그 뭐 속성으로 만드는 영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가상 머신 천천히 설명되어 있는 영상도 있으니까 그걸 시청하셔서 이걸 이쪽에 이제 만들어 놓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해당 이제 아이에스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원래 다운로드에 받았던 거를 지금 C 드라이브에다 옮겨 놨거든요. 옮겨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면 지금 CentOS 칠, 아, CentOS underbar 칠 underbar 팔 underbar 이공사 아이오에스라고 제가 이렇게 저장을 해놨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크기가 대략적으로 뭐 사 점 육 기가 정도 되죠. 뭐 밑을 보통 이제 천 단위로 계산하기 때문에 뭐 사 점 오 기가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entOS 칠, 아, CentOS 다시 칠 다시 엑스 팔십육 육십사 다시 디브이디 이공공삼입니다. 뭐 라이브가 붙어 있거나 뭐 그놈 뭐 이런 게 붙어 있으면 그 다른 걸, 다른 파일을 다시 받아, 이 파일을 받아 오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C 드라이브에다 이렇게 경로 이렇게 받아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상 머신 한번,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 이제 영상을 제대로 보셨으면 몇 가지 설정을 해줬을 텐데 혹시 또 안 하셨을 것 같아서 몇 가지 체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CentOS 칠이고 제가 이걸 여기다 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entOS 칠 육십사 비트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뭐 이런 가상화 지원된다고 되어 있고, 눈여겨 보셔야 될 게 일단은 용량이죠. 제가 CentOS 칠 브이디아이로 해서 육십 점 오육 기가라고 되어 있죠. 한 사십 기가 정도 이상이면 뭐 데이터베이스 설치하고 하는 정도는 문제가 없습니다. 뭐 한 삼십 기가 정도 내외도 가능합니다. 보통 삼, 사십 개, 삼, 사십 개 기가 정도면 뭐 어느 정도의 서버로 운영하는데 문제가 없, 없지만, 제가 뭐 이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유 있게 육십 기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넷 카드는 이제 하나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이거 설치하면 이더넷 카드를 이제 윈도우라고 통신하기 위해서 이더넷 카드도 하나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런 부분. 자, 그 다음에 제가 기본 메모리를 사 기가로 잡아놨거든요. 사공구육 해서.
뭐 이 기가면 좀 버겁긴 하지만 뭐 이 기가라고 하더라도 어, 설치하는 데는 뭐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운영을 하시면 예, 조금 네, 약간 시-, 뭐 시체말로 좀 버벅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뭐 마우스 설정 같은 거 제가 일단 안 바꿨거든요, 다시요. 자, 설정 가셔서 꼭 확인하셔야 될 게, 일단 이제 시스템에 가시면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지금 피에스투 마우스가 기본값이거든요, 버추얼박스에서요. 그래서 이게 또 피에스투로 되어 있으면 뭐 또 영상 물론 보셨겠지만 이 마우스가 정확한 위치에 클릭이 잘 안 되거든요. 이 with 태블릿을 바꿔주시고요. 일단 급한 것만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호스트키 바꾸는 거 아시죠? 환경 설정에 네, 입력에 가상 머신에 여기 호스트키 조합이 네, 뭐 에프 십이로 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라이트 컨트롤이라든지 하시면 나중에 이제 빠져나올 때 좀 곤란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더블 클릭 하시거나 시작 누르시면 되죠. 예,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 시작 누르셔도 됩니다. 이 상단에. 자, 그러면 이제 시동 디스크 선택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잠시만요. 네, 지금 네, 시동 디스크를 선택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 네. 일단 제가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 일단 요 취소. 취소를 하게 되면 이게 no bootable 이렇게 떨어지죠. 제, 뭐 제 그 다른 영상을 보셨으면 제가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각 그 시동 디스크 영상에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여기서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디스크 이미지 선택해서 붙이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요 시작 전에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어, 가능합니다. 가능 음, 아, 하기 때문에 뭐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붙여보겠습니다. 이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디스크 모양 보시죠. 이번에 뭐 지난 영상들은 뭐 미리 붙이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요걸 한번 해보죠. 여기 지금 어, 씨디롬 드라이브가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이 창 하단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디스크 이미지 선택이라고 되어 있죠. 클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치를 찾아가시면 돼요. 그러면 CentOS 칠 광학 디스크 선택기라고 나오고요. 추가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피씨 누르시고 C 드라이브에 그 다음에 CentOS 칠 underbar 팔 underbar 이공사 아이오에스 있죠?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를 클릭하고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죠? 예, 껐다 키셔야 됩니다. 끄시면 그냥 끄셔야 됩니다. X 누르시고요. 자, 현재 시스템 저장하기만 하면, 네, 또 말씀드리지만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저장하면 다시 키면 계속 이 상태예요. 그래서 완전히 꺼주셔야 된다는 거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뀐 부분이 어디냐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지금 아이디 secondary master의 광학 드라이버에 CentOS 칠 다시 이 부분 있죠? 아이에스 파일이 사 점 사 기가 붙은 거예요. 이게 붙어 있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럼 이제 시작 다시 해보겠습니다. 위에, 이번엔 위를 눌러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그러면 이제 네, 시작하면 나오죠. 이건 막 X를 끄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멈춰 보겠습니다. 메뉴에 대한 설명 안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에프 십이로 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러면 마우스가 이제 안에 클릭하게 되면 바깥으로 이제 따 나오는 키라고 보시면 돼요. 바깥으로 나오려면 이제 에프 십이를 눌러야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호스트 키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창도 좀 바꿔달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기에 가시면 예, 창 크기 조정이라고 이렇게, 아, 크기 조정 모드 있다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좀 편하게 이렇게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원래대로 창이 나타나게 어떡하냐? 네, 그 호스트키 플러스 홈키입니다. 그러니까 호스트키가 키가 저가 지금 에프 십이거든요. 에프 십이랑 홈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다시 조그만 창이 나타나거든요. 여기에서 네, 크기 조정 모드를 꺼주시면 이제 원래 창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다시 이제 크기 조정 모드 하면 이제 이 상태로 온다라고 보시면 되죠. 뭐 이 정도 일단은 이 부분 정도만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그 버추얼박스 관련된 영상들 또 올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예, 이번 영상은 네, 말씀드린 대로 속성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냥 빠르게. 자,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마우스가 사라지죠. 안에 이제 그, 그 게스트 운영 체제에 이제 마우스가 종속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설치하시려고 하면 맨 위에 거기 커서를 선택을 하시면 되죠. Install CentOS seven 하시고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 자, 만약 빠져나오고 싶으시면 저 위에 메시지 좀 지워보겠습니다. 에프 십이 하면 나오죠. 닫아보겠습니다. 다시 안에를 클릭하면 마우스가 이제 사라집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예, 자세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자, Welcome to CentOS 되어 있죠. Language 설치하는 동안에 이제 그 사용할 언어를 선택하라는 건데, 뭐 이건 중요하게 설, 중요하니까 설명을 드리면, 설치하는 동안의 언어뿐만 아니라 설치한 이후에 이제 지원되는 언어팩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한글을 선택, 한글을 쓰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 한국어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 내리시거나 여기 한국어 보이시죠? 한국어 코리안. 그러면 이걸 선택하는 순간 메뉴가 전부 다 한글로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진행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글을 선택하게 되면 아시아 서울 때도 맞춰, 시간도 맞춰주고요. 그쵸? 이 시간 아시아 서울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키보드도 한글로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나중에 이건 또 추가하겠습니다. 언어 지원도 이렇게 한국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설치 소스는 로컬 미디어죠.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이에스 파일은 local 씨디롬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제 빠르게 설치할 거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 안 된다 말씀드렸죠. 일단 네, 최소 설치라고 되어 있죠. 네, 최소 설치. 자, 이거는 바꾸셔야 됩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어, 조금 용량은 많지만 네, 다양한 저희가 이제 뭐 개발 도구랑 이런 것들을 써야 되거든요. 만약에 어, 웹서버나 디비 같은 거 하고 소스 설치하게 되면 컴파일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게 어디에 제일 들어있냐면 개발 및 창조들을 위한 워크스테이션에 들어있고, 뭐 추가 개발 이런 걸 좀 더 클릭해 주시면 뭐 나중에 어, 뭐 소스라든지 뭐 컴파일 할 때 관련된 어떤 이제 패키지들이 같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완료 누르시고요. 자, 근데 자동 파티션은 그 육십 기가 지금 제가 제 거는 할당이 되어 있거든요. 자동 파티션 선택하면 자동으로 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다 알아서 지금 파티션 나눠지기 때문에 수동으로 바꾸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자, 육십 개 여유구간 되어 있고, 여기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기를 파티션을 설정합니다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표준 파티션, 그 다음 비티알 파일 시스템, 그 다음에 엘브이엠, 엘브이엠 thin provisioning이라고 설명이 나오는데, 역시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네, 다른 영상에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네, 표준 파티션입니다. 자, 표준 파티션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누르시면 되죠. 아, 조금 바꿔보죠. 우리가 그 리눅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가 두 개를 무조건 나눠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가 뭐냐면 슬러시죠, 슬러시. 실제 리눅스가 설치되는 공간이고, 또 하나가 이제 swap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swap은 디스크의 일부를 이제 램처럼 사용해서 물리적인 메모리 이상의 어떤 이제 프로세스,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초보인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두 개만 나누도록 해서 작업을 하는데, 어, 만약에, 만약에 뭐 이렇게 두 개만 나누셔도 돼요. 뭐 지금 swap은 보통 이제 지금 저희가 뭐 이 기가나 사 기가 잡으셨으면, 예, 사 기가 할당하시고 나머지 뭐 다 이따 할당을 하-, 만약에, 어, 지금 뭐 삼십 기가에서 뭐 사십 기가 정도 할당하셨으면 뭐 사 기가 하시고 나머지 다 이쪽에다 밀어 넣으세요. 밀어 넣으셔서 뭐 삼십 기가인 경우 뭐 이십육 기가가 할당이 되겠죠. 아니면 뭐 사십 기가인 경우 삼십육 기가가 할당이 되는 뭐 그런 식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지금 이제 그 육십, 제 같은 거 육십 기가를 할당했기 때문에 아, 또 이게 용량이 달라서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뭐 보통 이제 나누게 권장하는 게 뭐 슬러시라든지 swap 이외에 보통 이제 지금 그 어플리케이션들은 보통 이제 유에스알이라는 디렉토리에 깔거든요. 유에스알이랑 서버로 쓰면 이제 로그 같은 게 남는 이제 브이에이알 이런 것들을 분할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유에스알이랑 브이아르, 브이에이알. 그래서 뭐 분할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데, 음, 그 다음에 좀 더 보안상 나눈다고 하면 이제 temp 정도, 이렇게 다섯 개 정도를 이렇게 나누시면 좋은데 또 헷갈리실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원래대로 slash하고 swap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mount point slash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용량은, 용량은 밑에 보이시죠? 뭐 오십 지비 하시던가 메가바이트 하셔도 되고요. 어, 지금 만약에 이제 삼십 기가를 잡으셨으면 그냥 이십육 기가, 뭐 이십오 기가, 뭐 일 기가 정도는 남겨주세요. 혹시 다른 거 할 수 있으니까 뭐 이십오 기가 정도 할당을 하시고요. 뭐 사십 기가 정도면은 또, 면 뭐 한 삼십오 기가 정도 하시고요. 음, 저희는 또 육십 기가를 해놨기 때문에, 아, 일단 뭐 오십 기가 하겠습니다. 오십 기가. 오십 기가 십이. 만약 육십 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어, 삼십 기가면 한 이십육 기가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십 기가는 삼십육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운트 추가 누르시고요. 자, 그럼 slash하고 이제 지아이비로 되어 있죠. 이렇게 기가바이트는 천 단위로 계산하는 거고요. 지아이비는 천이십사 단위로 계산하기 때문에 용량이 조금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표준 파티는 엑스에프에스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누르시고 예, swap 선택하시면 돼요. Swap하고 swap이 사 기가 하겠습니다. 사 기가. 아이고, 사 지비 하겠습니다. 마운트 좀 추가. 자, 그럼 뭐 대략적으로 십 기가가 남는데, 예, 그냥 두세요. 어, 혹시 뭐 다른 거 제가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두시고, 그 다음에 표준 파티션 swap, 그러니까 에스디에 일 번, 이 번 파티션 두 개 나눴다는 거죠. 용량 좀 뒤에 좀 남는데, 예, 그냥 두시고 완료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사 기가 이상 정도만, 네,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두면 되고, 이십 기가 이상만 되시면 돼요. slash가요. 자, 완료 누르시고, 혹시 뭐 리눅스를 좀 써보셨거나 하시면, 네, 이 부분은 조금, 네, 나눠주시면 되는데, 유에스알이 만약에 분할하시겠다 그러면 지금 유에스알을 뭐 만약 데이터베이스 깔고 하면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많이 할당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로그 갖고 메일 서버만 안 쓰면 뭐 굳이 뭐 나눠 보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지금 메일 서버까지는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뭐 한 이 기가, 아, 이 기가 좀, 뭐 한 이 기가 정도 하시고요. 뭐 temp는 요거는 또 상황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많이 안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서버인 경우에. 근데 이제 응용 프로그램이나 뭐 한 일 기가 정도? 뭐 이 정도 나누시고 나머지는 이쪽에 모르셔도 돼요. 혹시 뭐 분할해 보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돼요. 어쨌든 일단 slash하고 swap만 나누고 그 다음에 변경사항 적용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네, 사용자 지정 파티션 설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kdump 활성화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클릭하시면 이 kdump는 활성화 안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메모리, 물리적인 메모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특히 지금 가상머신 이 기가 할당하신 경우에는 또 더 용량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주, 없애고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네트워크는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트워크. 지금 이더, 기본적으로 버추얼박스에다가 설치를 하시게 되면 연결 이더넷이 끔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걸 키셔야 되면 이걸 안, 이걸 이제 끄면 부팅 할 때마다 외부로 인터넷이 나가, 가상머신이지만 인터넷이 돼야 되잖아요. 예, 기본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 이제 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버추얼박스에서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아이피 주 버추얼박스가 아이피가 이제 십 점 영 점 이 점 십오라는 가상적인 아이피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요게 잡혀 있어야 외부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 지금 이더넷 카드는 이엠피 제로 에스 쓰리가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나옵니다. 요것만 확인하시면 되고, 이런 설정들이 있어야 인터넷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호스트 이름은 저희가 이제 웹서버를 보통 이제 기준으로 저희가 실습을 하기 때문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적용 누르시면 호스트명은 더블유더블유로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지우겠습니다. 자, 일단 켜만 주시고 호스트 이름 더블유더블유 지정하시고 네, 완료 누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시큐리티 폴리시는 뭐 사실은 뭐 끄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크게 쓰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끌까요, 그냥요? 네, 완료 누르시고요. 그러니까 비활성, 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이제 건드시면 돼요. 요 부분 지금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건든 게 아, 요, 요, 요 부분 있죠? 개발 및 창조를 위한 accreditation, 사용자 파티션 지정, 슬래시하고 swap 나눠. 여기 비활성화, 여기 대해도 지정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이더넷 카드는 그냥 켜주기만 하시면 돼요. 자동으로 설정이 되잖아요. 원래 이제 원래 아이피가 있다 그러면 아이피를 설정을 하시는 건 아시죠? 네. 뭐 잘, 이 영상에 보시면 원래 아이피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 들어가셔서 이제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아, 여기 아이피브이 포 설정 가서 자동으로 되어 있는 걸 수동으로 이렇게 바꾸셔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가상화시이기 때문에 네, 그냥 기본값 쓰는 겁니다. 요거는 네, 아마 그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속성을 한다고 했는데 또 말이 길어지고 있네요. 네, 완료 누르겠습니다. 완료. 자, 그 다음에 예, 설치 시작 누르시면 네, 설치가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하셔야 될 게 이제 루트하고 사용자 생성이 이제 설치하는 도중에 예, 하도록. 그러니까 이제는 이걸 다 하고 했는데 육 버전에서부터는 육 버전, 육 버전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칠 버전 같은 경우는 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설치하는 중에 하고 있습니다. 뭐 굉장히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루트는요, 클릭하시고요. 자, 루트라는 계정 뭐 또 다시 빠르게 설명드리면 루트가 관리자 계정입니다. 그래서 암호를 지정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뭐 제 영상 보시겠지만 저는 거의 CentOS로 합니다. CENTOS. 뭐 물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취약하다고 나오죠. 실무에서 이렇게 했다면 바로 해킹당합니다. 특히 그 Red Hat 계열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에이치가 루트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뭐 가상 머신이기 때문에 일단 CentOS 하겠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이 입력하신 비밀번호가 너무 약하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메시지 자체가 또 취약하다고 나옵니다. 자, 그렇지만 확인 완료를 하려면 이런 경우에 두 번, 그러니까 만약에 메시지, 그러니까 그 패스워드가 취약하지 않으면 한 번만 누르시면 되는데 취약하기 때문에 두 번 눌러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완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라고 나오죠. 예, 완료 누르면 이제 루트 암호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보시면 이제 패키지 개수 한번 봐보세요. 패키지 개수가 지금 제가 선택하는 게 이천삼십이 개죠. 이천삼십이 개. 그러니까 이천삼십이 개가 맞는지 보시고 아니면 다시 뒤로 가셔서 다시 설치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패키지 개수가 저랑 다르면 이제 다음 실습할 때 따라 하실 때 뭐 없는 패키지 나오고 안 되는 패키지 나오고 하고서 또 안 되시면 당황하실 것 같아서 어, 이천삼십이 개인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사용자 생성되어 있지 않다라고 되어 있죠. 예, 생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정도. 자, 성명에 본인이 쓸 아이디 선택을 하세요. 저는 포세인이라는 아이디 쓰기 때문에 POSEIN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자 계정 안 하시는 게죠. 관리자 계정 루트 위에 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암호로 대충 본인, 암호야 뭐 본인이 에, 쓰실 거 지정하시면 되죠. 양호하대요. 네, 됐죠? 그 다음에 고급 누르시면 뭐 유아이디, 이거 뭐 홈 디렉토리 바꾸는 건데 이건 뭐 설치한 이후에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완료. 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설치하는 동안이 되겠죠. 물론 제게 지금 제가 이번에 노트북을 새로 바꿔서 좀 빨라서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또 시, 설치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영상 여기서 끊고 이 단계가 마무리되면 또 이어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기본 패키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에 보는 것처럼 완료되었으면 뜨고요. 네, CentOS 이가 뭐 성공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사용하시는 재부팅하고 되어 있죠. 요 밑에 이제 재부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재부팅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부팅이 일어납니다. 자, 이거 X 하고요. 자, 그러면 커널 되어 있죠. 뭐 기본 이제 오 초 동안 기다리지 메뉴를 이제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제 자동으로 넘어가죠. 자, 보겠습니다. 자, 이제 퍼스트 부트라고요. 또 추가적인 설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초기 설정이라고 나타납니다. 먼저 이제 라이센스를 동의를 해야 되는데 동의하지 않습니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일단 라이센스는 이제 지피엘 라이센스라는 걸 씁니다. 지피엘 라이센스. 제 CentOS 칠 앞에 보면 지피엘 라이센스에 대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읽어보시고요. 약관에 동의합니다 하시고 이제 완료를 누르시면 라이센스에 동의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한 번 더 여기 확인해 주세요. 지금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신지 확인하시고 안 되어 있으면 여기서 켜주셔도 됩니다. 켜고 네트워크 설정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깜빡 잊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금 CentOS 칠에서는 한 번 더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호스트명 맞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연결되면 되어 있다라고 하시게 되면 완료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설정 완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완료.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네, 이렇게 생성된 계정이 나타났고요. 저희는 이 계정으로 로그인하지 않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항상 어, 루트로 로그인하셔야 돼요. 왜냐면 관리자 권한으로 이제 저희가 거의 실습을 하고, 이, 하기 때문에 목록이 없습니다. 누르시고요. 사용자 이름에 root, 알오오티, 리눅스는 대소문자 구분한다는 거 한 번 더 명심하시고요. 다음 누르시고요. 자, 암호는 이제 cent, C E N T O S 제가 이렇게 입력했거든요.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시지 한번 뜨죠. Privileged user로 이렇게 로그인이 됐다. 즉 권한 이상 로그인이 됐다. 그런 아, 얘기입니다. 자, 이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제 환영합니다라고 뜨죠? 이제 한국어로 되어 있죠. 이 부분 이제 다음, 여기 보면 이제 GNOME Initial Setup이라고 되어 있죠. 초, 설치하면 초기화 셋업 한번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어에 다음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키보드 배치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예, 한국어로 되어 있고, 뭐 나중에 바꾸는 거 제가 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다음 누르시고요. 뭐 개인정보 위치 정보 켤 거냐 이렇게 나오는데 뭐 하지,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꺼, 꺼버리겠습니다. 끔. 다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계정 연결할 거냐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어, 굳이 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건너뛰기. 자, 준비됐습니까? 뭐 CentOS 리눅스 시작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시작을 누르시면 네, 시작하기 되어 있고, 영상 같은 것도 이렇게 여러 가지 사용법 같은 걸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필요하시다라고 하게 되면 또 이런 영상들도 한 번씩 시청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다 내장된 어떤 이제 그 이미지 가지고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한 번씩 보실 분들은 뭐 보셔 배경을 바꾸거나 이런 것들 날짜, 시간대 이런 설정도 나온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고요. 예, 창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실습은 보통 이제 여기 메뉴 같은 거 이게 시작 버튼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의 운영체제 시작 버튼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각 항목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위치 누르시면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대부분의 실습은 아직까지 리눅스는 텍스트 기반으로 실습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이렇게 터미널 열기 하시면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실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끌 때는, 네, 끌 때는 이제 위에 보시죠. 여기 전원 마크. 이렇게 이제 전원 마크 누르시면 루트 로그인, 루트로 로그인됐다는 거 보이고요. 요거 누르시면 전원이 꺼집니다. 예, 처음부터 끄기 누르시면 돼요. 예, 끄기 누르시면 네, 전원이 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속성법, 뭐 별다른 설정에 대한 뭐 파티션에 대한 설명 이런 것도 안 하고 빠르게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쓰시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보셔야 될 영상들이 이제 그 터미널 그 해상도라든지 전원 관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그런 거 반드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터미널 글꼴도 좀 변경해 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서 환경을 설정해 주시는 거를 예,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CentOS 칠 점 팔 버전, 즉 이천삼 버전의 그 속성으로 빠르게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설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